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4월 13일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19장 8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전쟁이 다시 있으므로 다윗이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 죽이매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니라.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그의 집에 앉았을 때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접하였으므로 다윗이 손으로 수금을 탈 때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하였으나 그는 사울의 앞을 피하고 사울의 창은 벽에 박힌지라. 다윗이 그 밤에 도피하매 사울이 전령들을 다윗의 집에 보내어 그를 지키다가 아침에 그를 죽이게 하려 한지라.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이 밤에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면 내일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리매 그가 피하여 도망하니라. 미갈이 우상을 가져다가 침상에 누이고 염소털로 엮은 것을 그 머리에 씌우고 의복으로 그것을 덮었더니 사울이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잡으려 하매 미갈이 이르되,
그가 병들었느니라.
사울이 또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보라 하며 이르되,
그를 침상째 내게 들고 오라. 내가 그를 죽이리라.
전령들이 들어가 본즉 침상에는 우상이 있고 염소털로 엮은 것이 그 머리에 있었더라. 사울이 미갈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이처럼 나를 속여 내 대적을 놓아 피하게 하였느냐?
그가 내게 이르기를 나를 놓아 가게 하라. 어찌하여 나로 너를 죽이게 하겠느냐 하더이다.
새로운 아침입니다. 엘로힘 미스가비, 하나님이 나의 요새이십니다. 시편 59편을 보면 이런 표제어가 달려 있습니다. 다윗의 믹담시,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킨 때에 라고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다윗의 노래입니다. 1절과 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아멘. 이 노래를 부를 당시 다윗과 죽음은 한 걸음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기 잘못이나 허물로 공격을 당한 것이 아닙니다. 그의 죄 때문도 아닙니다. 다윗은 시편 59편에서 그 사실을 노래하며 피난처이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오늘 본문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인물은 사울로 보입니다. 그리고 미갈 역시 상당히 입체적 인물로 묘사됩니다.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 애를 쓰고 있고 미갈은 그런 다윗을 살리려고 애를 씁니다. 본문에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죽음과 임박한 거리에서 다윗은 숨소리를 죽이며 도망자의 신세로 전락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다윗에게 이런 시련을 허락하셨을까요? 이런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기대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그 의미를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괴롭히게 된 원인은 여인들의 노래에서 시작됩니다. 여인들은 뛰놀며 노래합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사울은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고 다윗을 주목합니다. 이후 사울은 두 번이나 창을 휘둘러 다윗을 직접 죽이려 하지만 실패합니다. 결국 사울은 다윗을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여 천부장으로 삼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곳에서도 지혜롭고 사랑스럽게 맡겨진 일을 잘 감당했습니다. 다윗은 미갈과 결혼하고 요나단의 중재를 통해 사울 곁을 다시 지키게 됩니다. 오늘 본문 8절을 보면 다윗은 계속 전쟁에서 승리하며 위상을 떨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블레셋은 다윗만 보면 도망가기 바빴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상태가 이상합니다. 다윗이 성공하면 성공할수록 사울은 더욱 실패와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과거 사울은 다윗이 성령의 감동으로 수금을 연주할 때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떠나갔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울은 처음부터 낫고자 하는 마음조차 없는 사람이 돼버렸습니다. 사울은 다윗의 연주가 시작될 때에도 손에 창을 가지고 앉아 있었습니다. 악령이 떠나길 원한 것이 아니라 악령의 지배를 원하는 사람처럼 말입니다. 사울 자신이 다윗보다 부족하다는 열등감과 백성들의 사랑을 빼앗겼다는 피해의식은 다윗이 왕좌를 노릴 것이라는 강박관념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다윗만 제거하면 백성도 자신을 좋아할 것이란 착각에 휩싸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다시 다윗을 향해 힘껏 창을 집어 던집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마저 피하고 집으로 도망갑니다. 11절로 17절까지 본문에서는 미갈의 활약이 돋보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미갈은 분명히 10계명 중에 한 계명을 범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네, 그것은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9번째 계명입니다. 미갈은 오늘 본문에 두 번에 걸쳐 거짓을 증거합니다. 한 번은 다윗을 창에서 내려 도망하게 한 후 우상을 그 다윗처럼 속여 꾸민 거짓입니다. 13절과 14절 뒷부분엔 히브리어로 단락 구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사울의 전령들이 상당한 시간 속아서 쩔쩔맨 것을 강조하는 표시입니다. 그리고 17절에서 미갈은 사울을 향해 또 한 번 거짓말을 합니다. 다윗이 자신을 죽이려 했기에 어쩔 수 없이 도망가게 했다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미갈의 행동은 옳은 일입니까? 아닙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약 옳다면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만약 옳지 못하다면 어떤 행동이 옳지 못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은 오늘 본문 가운데 미갈에 대한 평가를 기록하고 있진 않습니다. 다만 본문을 읽는 우린 미갈이 남편 다윗을 살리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했다 생각하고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마치 라합이 여리고성 정탐꾼을 탈출시켰듯이, 제자들이 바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내렸듯이 미갈도 생명을 살리기 위해 어쩔 수 없는 행동을 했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7절 마지막에 있는 미갈의 말은 꼭 필요한 거짓말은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아버지 사울은 딸 미갈에게 말합니다. 너는 어찌하여 이처럼 나를 속여 내 대적을 놓아 피하게 하였느냐? 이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미갈과 같이 대답하시겠습니까? 아버지를 존경하고 남편을 사랑하는 정직한 여자라면 자신이 벌을 받더라도 요나단처럼 다윗의 무죄함을 말하고 아버지를 설득해야 옳을 것입니다. 그런데 미갈은 불필요한 거짓말을 추가한 것입니다. 다윗이 나를 죽이려 협박했기에 도망가도록 허용했다고 말입니다. 그 거짓말은 순간적으로 미갈의 위신을 세우고 위기를 모면할 기회는 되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미갈과 다윗을 영원히 헤어지게 만드는 거짓말이었습니다. 후에 사무엘상 25장 44절을 보면 사울은 다윗의 위협을 받았다고 말한 미갈을 라이스의 아들 발디에게 주어 재혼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그때 미갈에 대해 침묵하고 있지만 미갈이 이 두 번째 거짓말을 생각하며 어떤 마음과 표정이었을까 짐작해 보게 됩니다. 19장을 묵상하면서 그렇다면 다윗을 살린 것은 누구인가 생각합니다. 우린 먼저 두 가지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 미갈의 꾀와 둘째, 다윗의 민첩성. 그리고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셋째, 사울의 흐릿한 정신과 넷째, 전령들의 부주의함. 그런데 성경은 정말 이런 이유가 다윗을 살렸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아마 아닐 것입니다. 다윗을 살리시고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환경과 여건 속에서 사람을 이용하여 다윗을 살렸지만 근본적으로 다윗을 살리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을 정리하며 우린 이제 마지막 질문에 도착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살리셨다면 왜 대체 이런 큰 시련은 허락하셨을까? 라는 질문 말입니다. 만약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면 사울의 마음을 처음부터 바꿔서 다윗을 살릴 수도 있었을 텐데, 아니면 요나단이라도 개입시켜 이 상황을 중재할 수도 있었을 텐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굳이 눈앞에서 날아온 창을 피해야 하고 창밖으로 줄을 타고 내려가며 잠도 못 자고 밥도 굶으며 도망살이 하는 시련을 왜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일까요? 왜 하필 가장 존경하고 가장 사랑해야 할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에 맞는 자를 10년이 넘게 괴롭히시고 광야로 내모시며 도망자의 신세로 이끌어 가셔야 했던 것일까요? 우린 본문이 아니라 시편 59편의 다윗의 시를 통해 그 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시편 59편 중반부의 다윗은 하나님께 이런 찬양을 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는 이렇게 찬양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우린 시편 59편의 고백을 통해 다윗이 시련을 통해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시련을 통해 다윗은 다른 힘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힘만 바라보게 됩니다. 시련을 통해 다윗은 하나님만 자신의 요새시고 피난처란 사실을 고백하게 됩니다. 시련을 통해 다윗은 긍휼히 여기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란 사실을 찬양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앞에 주어진 시련은 무엇입니까? 날마다 기도해도 해결되지 않고 매일 아침과 밤을 한숨 짓게 만드는 여러분의 사울은 무엇입니까? 내 힘과 노력으로 또 물질과 주변 사람으로도 도저히 해결되지 않아 고민하는 여러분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왜 하나님께서 그 시련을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것입니까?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이 시련을 주신 분도 그리고 구원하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깨닫길 원합니다. 내 앞에 주어진 시련을 두고 불평이 아니라 감사로, 원망이 아니라 찬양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말씀을 마무리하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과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또 한국교회와 세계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